학생이 등장한다. 학생은 지금 콘서트를 다녀와 다리가 아프고 피곤하다. 그런데 마침 학생 앞에 의자가 있다. 의자에는 종이가 놓여 있다. 그 종이에는 앉지 마시오 라고 적혀 있다. 학생은 갸우뚱하며 곰곰이 생각하다가 경고문을 던져버리고 자리에 앉는다. 지쳤던 학생은 의자에 앉아서 다리도 펴고 스트레칭도 하고 춤도 춘다. 얼마 동안 쉬었던 학생은 이제 그만 일어나 보려고 한다. 그런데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는다. 학생은 당황해한다. 한두 차례 더 의자에서 일어나 보려고 하지만 실패하고 만다. 이때 마침 옆집에 사는 똑똑이가 큰 책을 가지고 지나간다. 똑똑이는 모르는 것이 없으니 학생을 이 의자에서 떼어내줄 수 있을 것 같다. 학생은 애타게 똑똑이를 부른다. 그리고 자신이 처한 상황을 설명한다. 상황을 파악한 똑똑이는 책을 펴서 이리저리 살펴본다. 책에서 무언가를 발견한 똑똑이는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하고 살핀다. 다행히 판자를 찾은 똑똑이는 이 판자를 지렛대처럼 사용하여 학생을 떼어내 보려고 한다. 하지만 실패하고 만다. 실패한 똑똑이는 의자에 앉아서 곰곰이 방법을 생각해 보도록 한다. 한참 동안 생각한 똑똑이는 뭔가 묘안을 발견하고 곧장 실행하기 위해 일어나 보려고 한다. 하지만 똑똑이도 의자에 붙어버렸다. 이때 아랫마을에 살고 있는 튼튼이가 등장한다. 튼튼이는 힘이 엄청나게 세다. 의자에 앉아있던 두 사람이 튼튼이를 발견한다. 그리고 자신들을 의자에서 떼어내달라고 부탁한다. 튼튼이는 으쓰대며 자신만 믿으라고 문제 없다고 한다. 튼튼이는 두 여자를 의자에서 떼어내 보려고 노력한다. 그러나 실패한 것 같다. 아무래도 힘이 부족한 것 같다. 튼튼이는 힘을 모으기 위해 팔굽혀펴기를 한다. 하나, 다시 하나. 이제 충분한 것 같다. 다시 한번 튼튼이는 두 여자를 떼어내 보려고 시도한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실패하고 만다. 힘이 다 빠진 튼튼이는 돌아가려고 한다. 그런데 다리가 떨어지지 않는다. 튼튼이도 붙어버렸다.
세 사람이 처량하게 의자에 앉아 있는데 저쪽에서 윗마을에 사는 부자가 등장한다. 부자는 엄청 고급스러운 옷을 입고 돈을 들고 거들먹거린다. 부자는 돈을 부채처럼 팔랑거리며 세 사람에게 돈을 자랑한다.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을 잊은 채 돈을 보고 달라붙는다. 그러나 부자는 얌체같이 돈을 가방에 넣어버린다. 약이 오른 사람들은 음모를 꾸민다. 이제 사람들은 부자를 거들떠 보지도 않고 자기들끼리 수근수근 거린다. 사람들이 자기에게 더 이상 관심을 갖지 않자 궁금해진 부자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본다. 이때 똑똑이가 부자를 앉혀버린다. 부자도 의자에 붙어버렸다. 기쁨도 잠시 다시 세 사람도 부자처럼 고개를 숙인다. 이때 저쪽에서 미녀가 등장한다. 미녀는 꽃 선물을 받고 기분이 굉장히 좋다. 빨리 선물 인증샷을 올려야 할 텐데. 미녀는 의자가 마음에 들었는지 의자에 앉아서 꽃과 자신의 얼굴이 잘 보이게 셀카를 찍는다. 한참을 사진을 찍고 그만 일어나려는데 일어날 수가 없다. 미녀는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건다. 오빠, 빨리 와! 튼튼이가 전화를 받는다. 서로를 확인한 두 사람은 좌절한다. 이때 어디선가 도둑이 등장한다. 이미 빈집을 털고 온 도둑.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들의 물건도 훔쳐간다. 이쁜이의 꽃, 부자의 루이비땡 머플러도 훔친다. 신이 난 도둑은 학생에게 다가가 학생의 물건을 훔치려고 한다. 학생과 도둑의 실랑이가 이어지는 이때 튼튼이가 몰래 도둑을 의자에 앉혀버린다. 도둑은 잘못했다고 싹싹 빌고 사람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쉰다. 이때 어디선가 인기 유튜버가 등장한다. 인기 유튜버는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생방송을 하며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간다. 앉아있는 사람 중 미녀를 발견한 유튜버는 미녀에게 다가가 번호를 따려고 한다. 미녀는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며 튼튼이의 눈치를 살핀 후 전화번호를 내어준다. 미녀의 전화번호를 얻은 유튜버는 의자에서 일어나 가려고 하지만 인기 유튜버도 의자에 붙어버렸다.
이렇게 한바탕 소동이 지나간 뒤 사람들은 각자 의자에서 떨어지기 위해 노력한다. 그러나 아무도 의자에서 해방될 수 없다. 모두 고개를 숙이고 좌절한다.
이제 수능 끝나고 콘서트 돌아다니면서 행복하게 우리 애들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정말 무슨 일이야. 앞으로 돌아다닐 콘서트가 아직 많다고. 이제 일어날 수도 없으니까 정말 끝이야.
아, 여기 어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아, 다른 책을 볼까? 내 머리로는 금방 생각해서 일어날 수 있어. 조금만 더 생각하면 돼. 조금만!
이 세상에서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건 없어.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일 뿐일 거야. 반드시, 반드시 내 힘으로 빠져나가고 말겠어.
이봐, 돈이야. 돈이라고. 세상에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딨어. 돈이라면 얼마든지 줄 테니까 제발 나 좀 구해줘.
내 윙크 한 번이면 전 세계가 들썩하는데 아, 누가 나 좀 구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저기 오빠! 저 의자에서 떼주면 오빠랑 하루 사귀어줄게요. 아, 제발!
아, 크리스마스나 한탕 해야 되는데 아직 한 집밖에 안 털었다고요. 내가 살려면 훔칠 수밖에 없었어요. 훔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고요. 누가 나를 좀 구해줘요.
아니, 행님들, 행님들이 크리스마스 기념 야외 방송 하라 해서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의자에서 일어나면 십만 원.
아니, 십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예진 또 주작하네. 이제 재미없다. 내가 하는 게 더 재미있을 듯. 크크루 빙봉.
아, 주작 진짜 아니에요.
이때 성탄절에 교회를 가고 있던 한 청년이 등장한다. 청년은 평소부터 예수로 빛나는 사람이 되기 위한 열정을 지니고 있다. 사람들은 누군가 등장하자 고개를 들고 청년을 쳐다보지만 별 볼일 없는지 실망하고 한숨을 내쉰다. 누구 하나 청년에게 관심이 없다. 청년은 성경을 피고 의자에 다가가 복음을 전한다. 그들은 청년을 무시하고 배척하고 멸시한다. 청년은 가슴 아파하며 일어나는데 도둑이 뒤에서 조심스레 톡톡 친다. 복음에 관심을 갖는 도둑을 보고 감격하고 청년은 도둑에게 하나님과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한다. 먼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야기부터 인간이 저지른 죄, 그 죄가 하나님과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어놓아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게 된 것. 하나님께서 인간을 너무나 사랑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일. 마지막으로 누구라도 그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것까지. 복음을 전해들은 도둑은 예수님을 믿기로 하고 청년과 함께 영접 기도를 드린다. 그리고 도둑은 청년과 함께 그 자리에서 일어난다. 의자에서 떨어진 도둑을 보고 사람들이 깜짝 놀란다. 감격한 도둑은 자신이 훔친 물건을 다시 사람들에게 돌려주고 청년과 함께 사람들을 전도하기 시작한다. 사람들도 다 함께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한다. 그것을 본 청년은 모든 이들을 위해 그 자리에서 영접 기도를 하도록 도와준다. 그리고 기도를 마친 청년이 한 명씩 한 명씩 일으켜 세우자 그들은 의자로부터 자유로워진다. 그렇다. 이 세상에서 욕망, 인기, 미모, 돈, 지식, 우상, 힘, 그 어떠한 것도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할 수 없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밖에 없는 것이다. 예수님은 그 보혈을 흘려주시기 위해 오늘 이 땅에 오신 것이다. 할렐루야!